강프로입니다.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알테오젠이 최근에 급격하게 상승폭을 키웠습니다. 저는 요쪽 구간에서 그냥 물량 전체를 다 매도를 해버렸습니다. 남아있는 물량은 저는 없어요. 근데 이렇게 상승하는 이 과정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지 그 내용에 대해서 볼 거고, 오늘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죠. 뭐 가장 조금 집중해서 봐야 될 건 정맥주사보다 피하주사가 대세다, 뭐 이런 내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이게 지금 머크와의 계약 건으로 들어있는 뭐 키트루다 에스씨 뭐 그런 내용입니다. 에이비포. 자, 요걸로 인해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최소 육십만 원 이상이다. 그쵸? 자, 이 내용에 대해서 공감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중요하게 다룰 내용은 어느 정도의 내가 매수를 해서 언제까지 보유를 할 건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텐데, 제가 매일매일 어떤 식으로 매매 진행이 되는지 인증을 하고 갑니다. 오늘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그 재룡산업 같은 경우에 제가 오월 초에 매매한 건데 대략 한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서 매매했다는 점 요거 반드시 보시고요. 그리고 수익은 이 주가 채 걸리지 않았죠. 삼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 매매한 거 뭐 태성이나 그런 종목입니다. 어떻습니까? 고가 돌파 구간에 매매를 했고 매수 매도한 결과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이런 상황을 모두 다 동일한 타점에 의해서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오늘자 같은 경우에 어떻게 진행이 됐느냐, 여기 보시면 디아이, 원익큐엔씨, 와이씨 전부 다 반도체입니다. 그쵸? 반도체. 왜? 미국에서 반도체가 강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럼 여기서 디아이 한번 보시죠. 디아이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그쵸? 십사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쭉 내려보면 이십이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이 계속해서 나온다는 점, 그리고 이 내용과 함께 제가 소통방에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대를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지만 마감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곧 문 닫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알테오젠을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보시면 어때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그쵸? 어때요? 삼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 중간에 손절 한 번씩 있어요. 쭉 보면 뭐 밑에 내려도 여기 이월달 첫 번째 상승 구간에 십칠 퍼센트 정도. 원래 이거보다 더 높거든요. 근데 이쪽 구간에서 제가 상따를 하면서 물량은 늘었고, 어, 상한가를 못 가면서 그냥 팔아버렸어요. 뭐 그런 영향이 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지만 내가 판 것보다 올라왔을 때 다시 매수했다. 요게 핵심이에요. 자, 알테오젠이 적자 기업이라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근데 왜 주가가 올라갈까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기 때문이다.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은 뭐예요? 뭐 중간중간에 뭐 어디랑 계약했다, 뭐 기술 수출했다, 뭘 했다, 무슨 계약했다, 뭐 다음 파이프라인 뭐 이런 것들 내용이 있거든요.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이거 이런 모든 내용보다 최종적으로는 흑자 전환에 대한 내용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 그쵸? 요걸로 인해서 흑자 전환을 일회성이 아니라 꾸준히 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파이프라인, 다음 파이프라인이 예정되어 있느냐. 만약에 에이엘티 비포만 가지고 머크와의 계약건으로 끝! 그러면 정확히 또 뒤쪽 시세는 안 나와요. 그리고 이런 요 뒤쪽 시세가 안 나오잖아요. 요렇게 횡보하는 구간도 없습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장기 차트 한번 볼게요. 알테오젠이 뭐 하루아침에 뚝딱 하니까 에포가 만들어졌을까요? 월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십구, 이십 년, 이십일 년. 그래, 여기는 코로나 당시가 있었고 어, 여러 가지 바이오 쪽에 대한 모멘텀이 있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유동성, 그쵸? 그리고 저금리, 이런 부분에 대한 영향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때도 에이엘티 비포에 대한 내용, 그리고 다음 파이프라인에 대한 내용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쭉 빠지고 다시 올라왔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매매, 떨어지는 거 확인하고 매도, 만약에 일봉이라면 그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월봉으로 이렇게 매매는 못해요. 여기서 매매, 떨어지는 거 확인하는 거 매도, 그러면 저가 못 잡고 고가 못 판다는 거예요. 그쵸? 쭉 떨어지죠. 다 버려요. 올라가는 거 확인하죠. 이쪽부터 매, 매매하려고 타점을 찾는 겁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평선, 이격도, 가격이 어디 위치에 있는지 이런 부분을 보는 거예요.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를 일봉상에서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바닥 여기 반등 시작하는 구간부터 볼게요. 딱 여기 고가 돌파한 구간 첫 번째 어디예요? 작년 구월입니다. 이때부터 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확인하고 매매하라 그랬죠. 자, 제가 알테오젠은 제가 매매 타점을 보여드렸으니까 에이치엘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내용 보세요. 어때요? 올라왔죠? 여기 뭐예요? 작년 십이월입니다. 신고가 만들었죠? 그쵸? 눌림목, 반등 확인, 매수, 매도 삼십 퍼센트 확인. 자, 삼십일 점 구 퍼센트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 주 안 걸렸죠. 주가가 나오는 구간, 즉 시세가 나오는 구간에서 주가가 올라갈 때 이 시세 구간은요, 그렇게 길지 않아요. 절대 길지 않습니다. 그쵸? 그리고 보세요. 내가 판 것보다 더 비싸게 사죠. 이게 무슨 뜻인 줄 아십니까? 확인하겠다. 나 싸게 안 사. 대신에 나 보유기간 짧게 갖고 갈래. 무서우니까. 언제 떨어질지 어떻게 알아요? 예상에 의해서 내가 알테오젠을 한 삼 년 갖고 있었는데 지금 수익이 한 백 퍼센트 되는데, 이러면 이게 잘된 투자입니까? 잘된 투자인 것처럼 보이죠? 야, 장기 투자가 답인가 보다, 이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고요. 삼 년 동안 내가 열 종목을 백 퍼센트 담았잖아요. 그러면 삼십 년 동안의 투자 그 기회 중에 열 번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 구조에 대해서 우리가 알면 이렇게 끊어서 볼 수 있다고요. 그렇죠? 물론 수익은 백 퍼센트에 미치지 못합니다. 근데 합쳐서 백 퍼센트를 맞춰야 돼요. 보세요. 일월달 일월 이십구일 매도 삼십일 점 구 퍼센트, 일월 이십이일 매수, 이십삼일 매수, 이십구일 매도 삼십 퍼센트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리고 내가 그 다음에 또 매수 또 매도, 여기 십팔 퍼센트, 삼월달 그리고 십삼 퍼센트 이렇게 나와요. 알테오젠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반도체 종목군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디아이 보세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십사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전부 다 싸게 잡지 않죠. 내가 판 것보다 비싸게 잡죠. 그리고 내가 판 것보다 비싸게 잡죠. 모두 고가 종목에서 잡잖아요. 대신에 보유기간을 짧게 갖고 간다. 이런 내용을 우리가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정말 공부 많이 해야 돼요. 여기 보시면 요즘에 뭐 태성 오늘은 좀 빠지긴 하는데 정확히 제가 유월 삼일 날 태성 시장가 매수 정확히 들어갔죠. 태성. 자, 일월 달 매수 매도 안 가니까 매도 다 버리죠. 확인, 매수, 매도. 여기가 십일 퍼센트입니다. 오월 달이죠. 오월 달. 그리고 오월 이십사일 날 매도예요. 그리고 오십 퍼센트짜리 하나 있죠. 매수, 매도. 내가 판 것보다 더 올라가죠. 어차피 우리 고가 못 잡습니다. 고가를 잡으려고 하는 순간 어, 주식 투자에서 나 그냥 장기 투자 할래. 그 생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가, 그쵸? 저가를 잡으려고 하는 순간 이 구조에 대해서 반드시 이해를 하고 내가 인정을 하는 게 중요하다. 자꾸 내가 안 되는 걸 되려고 하니까 주식이 어려운 거예요. 물론 저도 주식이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맨날 공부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어렵습니다. 그쵸? 못한다 잘한다 그걸 떠나서 주식 투자에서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은요, 공부를 진짜 많이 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야, 나 그냥 같이 투자를 하고 장기 동안 보유하니까. 이거는요, 사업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투자를 할 만한 자금을 계좌에 넣고 있기 때문에 그 기간을 죽여가면서 금액으로 승부를 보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다 진짜 다 문제 있는 거예요. 자기가 어떤 식으로 해서 뭐 나 천만 원 갖고 시작했는데 막 수십억 벌었어요. 근데 어 나 가치 투자 장기 투자합니다. 막 이러잖아요. 막 가치만 보고 투자하면 된다. 천만 원 가지고 가치가 올라가는 거 보려면, 아니 엔비디아를 엔비디아 만약에 내가 백 배 수익 냈다고 쳐볼게요. 그럼 천만 원 가지고 십억이 된 겁니다. 그쵸? 엔비디아를, 엔비디아 가치가 좋은 것 같아. 근데 엔비디아 보유 얼마나 했니? 딱 보면 한 십오 년 한 거야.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면 십오 년 동안 이거 하나 해, 하나 했는데 그게 엔비디아라서 다행이지. 그쵸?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게 그겁니다. 주식 투자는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하고 저가를 잡으려고 하는 순간 나는 어 진짜 이 장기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종목이 안 올라가거든. 싸면 싼 이유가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종목군을 가지고 추적 관찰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알테오젠을 제가 왜 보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나온 거예요. 가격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머크와의 관계, 에이피포, 키트루다, 에스씨 다 좋아요. 다 오케이. 근데 이것만 딱 생각하자고요. 지금 시가총액 얼마? 십오조. 근데 시가총액 십오조에서 뭐가 나왔습니까? 시가총액 십오조인데 자, 잘 들으세요. 머크 쪽에서 들어온 milestone 대금과 합산해서 매년 현금으로 꽂히는 게 최소 일조입니다. 성장주들의 평균 피이알 삼십 배 잡고요. 삼십 배 잡고 일조 곱하기 삼십 하면 얼마예요? 삼십조. 근데 지금 시가총액 얼마? 십사조 오천팔백구십삼억. 현재가 기준 이십칠만 사천오백 원 기준입니다. 자, 요 정도 가격대에 있을 때 우리가 어, 앞으로 미래 가치보다는 주가가 싸다. 근데 지금 실적보다는 주가가 비싸다. 딱 요 상태입니다. 요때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근데 가격을 잡는 건 기술적인 내용이다. 이걸 판단하기 위해선 내가 실시간 시세가 필요합니다. 실시간 시세를 보면서 내가 어떻게 하는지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고, 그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로 함께 진행하고 있고, 최근에 강한 종목은 내 손을 다 거쳐간다. 왜 그럴까요? 올라가는 것만 하니까. 최근에 강해요? 올라간다? 어 그러면 나는 올라가는 것만 하니까.
이 구간에서도 내가 전체적인 시세 다 먹는 거 아니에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 알테오젠 같은 거 제가 파니까 더 올라가요. 정확하게 제가 보여드리면 이런 식의 상황이 나오는 겁니다. 자, 내가 팔고 팔고 올라가잖아요. 그렇잖아요. 이런 상황이 나오는 겁니다. 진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라가는 과정에서 매매를 해야 되고 그러려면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어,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지 모두 공부를 같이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공부를 계속 해야 돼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 다 보셨죠? 딱 보시면 핵심은 하나, 이 주 안에 정리한다. 저는 이걸 단기 보유 전략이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여기 알테오젠의 단기 보유 전략을 준비를 해왔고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안에 수익 전환 시켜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심리가 무너져서 어렵습니다. 최근에 알테오젠의 변동성이 강하게 터지고 있고 어떤 식으로 보유해야 할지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해서 알테오젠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알테오젠을 제가 계속 보는 이유는 앞으로 올라갈 상황이 갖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건 뭐예요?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것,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 좋은 것, 요거예요. 요게 끝이에요. 더 이상 어렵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근데 이 구간에서 우리가 가격 잡자. 그 가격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를 제가 다 보여드리고 이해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